이게 이 골반이라는 게 틀어졌다는 진단을 받은 거는 대개 이게 발 길이가 달라요. 다를 수밖에 없죠. 그러면 그죠? 짧죠? 얼마나 짧아요? 반이 짧대요. 반 발이 짧대요. 이거 길어나는 거 보시겠어요? 한번 보십시다. 봐요. 이게 짧잖아요. 여기가 봐봐. 그죠? 짧죠? 네. 이게 짧은데 이게 길어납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나와. 나와 나와. 골반, 틀어진 골반들 바로 돼. 뼈들이 움직여. 뼈들 움직여. 하나님이 창조한 그대로 뼈 위치로 돌아가. 골반들 움직여. 지금 움직여. 모든 뼈들 움직여. 모든 뼈들 움직여. 자, 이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 왕의 이름 명하는 거야. 발들 완벽하게 치유돼. 자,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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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자, 완벽하게 됐죠. 이게, 이게 벌써 이렇게 이 정도 짧았던 발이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골반이 바로 되는 거예요. 예수, 이게 너무 나왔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불 들어가. 이제 그래서 어디가 아픈 거야? 지금 현재. 무릎도 아파? 또. 통증이 와? 오케이, 오케이. 내가 예수 이름으로 성령의 기름, 치유의 기름 풀어줘. 장단지 연골들 재생돼. 줄기세포 들어가. 연골들 재생돼. 이제 뛰고 춤추고 찬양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골반들 정상으로 돌아가. 와라바산다라바바디아라. 불 들어가, 불. 성령의 불 들어가. 성령의 불 들어가. 와라바세켄메로 가라바디아. 불 들어가. 불 들어가. 천사는 자, 일로 와봐. 자, 이렇게 내려와서 뛰어봐. 자, 같이 뛰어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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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이쪽으로 한번 뛰어봐. 박수. 뛸 때 하나님의 치유가 임합니다. 박수, 박수, 박수. 글로리, 글로리, 할렐루야. 이제 완벽하게 치유될 겁니다.